부와 명예와 행운이 슈. 반가워요 여러분. 탐나는 리빙의 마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름용 리스를 만들려고 그래요. 싱그러운 리스를 현관문에 딱 걸어놓으면 우리 집에 복이 듬뿍 들어와라. 세 가지 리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꽃 선생님이 아니에요. 오늘 터미널에 들려서 이것저것 재료를 사봤어요. 그래서 등나무로 만든, 이건 무슨 그냥 나무 가지 수혜로 만든, 예쁘죠? 올리브 가지를 두 개 샀어요. 좀 리얼한 느낌? 자스민 가지예요. 무슨 하와이? 그래서 여름나무, 보라색 꽃? 가지당 한 15,000원이었어요. 왜 그렇게 비싼가? 너무 리얼해. 왜 그렇게 비싼 것만 골라? 그래서 이렇게 생화 가지들만, 아, 생화가 아니지. 좋아. 죄송해요. 정신이 없. 너무 더웠나 봐요. 이렇게 조화 가지들만 해서 저는 총 38,000원어치, 리스, 링만 다 해서 12,000원어치. 요거는, 요게 좀 비싸더라고요. 12,000원. 노끈은 제가 가지고 있던 거 갖고 왔고요. 가위, 글루건. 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Go go! 자, 이 등나무로 만든 리스부터 먼저 해볼게요. 저는 이 등나무를 올리브 가지를 사용해서 해보기로 했어요. 그렇게 마음을 먹고 샀어요. 이걸 잘라야 합니다. 제가 아침 분명히 먹었는데 아무렇지 않게 잘라야겠죠? 방송이니까. 아이씨, 조금 자르고 들어갈게요. 제가 한 번씩 똑똑 잘라볼게요. 아이고야. 편집해 주실 거죠? 제가 컨셉이 여성 여성 뼈를 자르는 듯한 끈 척하고 말하는 건 더. 자, 요렇게 나무 사이사이에 틈이 있어서 요 가지를 살짝 살짝 꽂아 볼게요. 이렇게 어긋나게 이 틈을, 아, 벌써 이쁘지 않아요? 대답 좀 하라고! 나머지는 반대쪽으로 달아볼게요. 이렇게 월계관 같은 느낌으로. 지금 현대에서는 올림픽에서 1등하면 금메달을 주잖아요. 근데 고대 올림픽에서 1등하면 뭘 주었는지 아세요? 항아리를 줬는데 그 항아리 안에 올리브유를 가득 줬대요. 근데 그 올리브유가 그 당시에는 부의 상징이었답니다. 몇천 년 전부터 그렇게 부를 상징하는 나무예요. 그래서 현관에 걸어놓는다면 부와 명예가 덩굴째 굴러 들어오지 않을까요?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 좋은 운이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너무 많이 꽂으시면 여백의 미가 없어지면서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올리브유 얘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은근히 마리 언니가 박학다식하답니다. 아유, 아는 것도 많아. 행복한 올리브들, 너희들이 우리 집에 행운을 가져다 주렴. 병인가? 너무 좋다. 여기가 너무 약간 파김치같이 벌어졌으니까 여기다가 가운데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야 되죠, 선생님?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있는데 답이 없는데 막 꽂고 싶은 방향으로 팍 꽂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만족하시면 돼요. 와우. 언니 같은 마음으로 제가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철사를 끊어서 이렇게 뒤를 이렇게 묶어서 단단하게 조여줄게요. 나머지 부분은 제가 나중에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지를 꽂았던 부분에 주변을 조여주세요. 마리 언니도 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더 어려운 일도 하시잖아요. 듬성듬성 하고 싶었는데 여기가 비어 보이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쁘죠? 그래서 여기는 일부러 여백으로 남겨놨어요. 너무 더운데 숨 막혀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일부러 남겨놨어요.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해서 이렇게 달겠어요. 노끈을 이용해서 나무 가지에 묶은 것인 것처럼 약간 옆에다가 묶어주겠어요. 짜잔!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어떠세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완성된 리스를 사려면 한 돈이 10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는데 재료비가 2만 원이 들지 않았어요, 여러분. 현관에 딱 걸어두면 부와 명예와 행운이 슈. 자, 이번엔 두 번째 자스민꽃. 안 자를까 했는데 또 자르겠습니다. 철사 자르는 가위가 있는데 사용해 보세요. <laughs> 으이짜, 으이. 아이고, 진짜 안 잘라지네. 가위로 하니까 잘 안 잘려서요. 펜지? 에이구. 이 정도 길이로 잘라볼게요. 자르실 때 손 조심. 도와줘. 이거 잘라줘. 여러분은 힘이 세니까 할 수 있어요. 자스민 가지를 다 잘랐습니다. 간단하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린 색깔 링에다가 자스민 꽃을 꽂아볼게요. 역시 이렇게 동여 매줄게요. 탄탄하게 감아주세요. 사실 요새 5만 원 들고 나가도 살 게 별로 없어요. 그쵸? 근데 이런 거 비용도 얼마 들지 않는데 집들이 갈 때 내가 만들었어 친구야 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주면 너무 좋은 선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여기 가지 부분이 조금 미워서 제가 작은 가지 하나를 더 만들어서 반대편으로 꽂았는데 여기에다가는 리본을 달아볼게요. 동여매지 않고 그냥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리본 또 박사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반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돌리셔가지고요. 띠가 다시 보이게 이렇게 잡으셔가지고요. 당기세요, 당기세요. 자, 미리 예열해둔 글루건을 안 나와. 나 똥을 싸듯이 갑자기 확 나. 똥을 싸듯이 잊어주세요. 여러분, 이 부분에 글루건을 쏘아줄게요. 예쁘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예쁜 리본을 붙여줄게요. 여기 노끈 끼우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철사를 활용해서 이렇게 쏙 그냥. 어떠세요, 여러분?
이렇게 현관에 걸어 놓으시면 가슴에 에어컨을 킨 것처럼 속이 시원해질 것 같아요. 친구 집들이 갈 때 내가 만들었어 친구야. 부모님 댁에 놀러 갈 때 엄마 내가 이런 거 선물해 줄게. 이사간 친구 집에 이사한 거 축하해. 결혼한 친구 집에 결혼 축하해. 비밀인데 2만 원밖에 안 들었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의 댓글은 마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뿅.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나 더 있는데 안 하고 집에 갈 뻔했잖아요. 뭔가 이렇게 액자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한번 꼬물꼬물 해보겠습니다. 어떡해, 안 해봤어. 무서워. 이게 가능할까? 오. 됐다. 글루건으로 하면 덕지덕지 풀에 막 붙인 것 같이 될 것 같아서 끈으로 이렇게 감아줬어요. 근데 해놓고 나니까 너무 예쁘네요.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짜잔! 액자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전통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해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마음껏 만들어 보시고 선물도 하시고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또 마리는 여러분한테 즐겁고 재미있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